안녕하세요. 양평엔 언제나 양평엔 공인중개사입니다. 비가 갑자기 소나기가 내리는 관계로 영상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양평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토지는요, 개군면 상자포리에 위치한 지목 답과 임야로 되어 있는 토지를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려고 개군면 상자포리에 나와 있는데요. 이 토지가 워낙 급매 가격으로 의뢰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께 또 안내를 드려 보겠습니다. 저 앞쪽에 주택이 한 채가 있고요. 그 옆쪽으로 또 토지가 한 200평 정도 있는데 저 토지들 전부 다 매매가 되었고, 요 주택 위쪽에 있는 이 200평 정도도 매매가 된 상태입니다. 최소 평수로 가져가실 수 있는 평수는요, 121평입니다. 알땅 100평에 도로지분 21평, 그렇게 해서 121평이고요. 121평으로 매매를 하셨을 경우 가격은 평당 55만원, 전체 금액 6,655만원입니다. 이 토지가 있는 위치는요, 면소재지까지는 한 1.5km 정도밖에 되지 않고요. 잠실역까지도 한 60km 정도, 성남시청까지는 40km대. 그리고 이제 양평이요, 양평 IC에서부터 화도 IC까지 연결이 되는 제2외곽 순환도로가 있는데, 그 제2외곽 순환도로 중에 일부 양평 IC에서 조안 IC까지 IC 개통이 5월 31일 날 개통이 되기 때문에 그 IC를 이용하시면 양평에서 남양주까지 가시는 길이 훨씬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평이 계속해서 이렇게 좋아지고 있는데요. 이 면사무소 가까운 면생활권 이용이 편리한 그런 위치에 있는 토지가 평당 55만원이라고 하면 엄청나게 저렴한 금액이기 때문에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요. 지금 제가 쭉 올라왔는데 앞쪽에 있는 풍광은 이렇게 시원하게 열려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이렇게 산들이 옆에 이렇게 나지막한 산들이 두르고 있어서 포근한 그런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 전봇대가 있는 상부까지가 이 단지 내 토지인데요. 이 중에 마음에 드시는 위치 선택하실 수 있고요. 평수도 121평 이상으로 선택해서 뭐 분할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특별하게 토목하거나 이럴 건 없고요. 이렇게 평탄하게 단지로 이렇게 완만한 경사를 타고 올라오기 때문에 뭐 구입하셔서 바로 이용하실 수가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고요. 여기는 보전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건축도 가능한 그런 토지인데요.
건폐율 20%, 용적률 80% 적용을 받겠고요. 수변구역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 남한강이 상당히 가깝거든요. 한 2km 정도 걸어 내려가시면 남한강 산책로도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남한강이 가깝기 때문에 직선거리 1km 내에 있기 때문에 수변구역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서 건축 허가를 진행을 하시려면 6개월 거주 요건을 채우셔야 된다는 그런 제약은 있는 토지입니다. 자, 비가 지금 막 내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개군면 상자포리에 위치한 평당 55만원, 121평 6655만원에 매입하실 수 있는 토지 여러분께 안내를 드렸습니다. <laughs> 비가 갑자기 소나기가 내리는 관계로 영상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양평입니다.